그러니까 뭐 본인이 철창에 갇혀있던 사자?
네.
<laughs> 누구를 먼저 물어뜯을까?
<laughs>
아, 이제 말을 재밌게 해요.
어.
그러니까 구미가 당기게 글을 쓰긴
예,
어어.
합니다.
예. 재밌게 하는데 본인 나름대로 플랜이 다 있을 겁니다, 지금.
아.
일단 제가 볼 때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9번 고소했다는 걸 뒤늦게 알았대요.
네.
감옥에 있다 보니까.
아.
어.
그리고 남상건 자기 변호인이랑 하도 싸우니까 왜 그러냐라고 <laughs> 물어본 거예요.
네.
아.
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했고 1번으로 물어뜯지 않을까.
네.
아.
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출마 안 한다 그랬잖아요.
예, 불출마 선언했습니다.
네.
그 이유가 있는 거죠. 검사가 오세훈 기소할 만큼만 얘기해 주세요라고 했다고.
<laughs>
이렇게 되면 이건 검찰이 대선에 개입하는 건데
네.
어.
어찌됐든 그래서 기소할 만큼 진술하신 것 같아요.
예예.
근데 홍준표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사가 안 이루어진 거예요. 경찰에 가 있으니까 사건이.
아, 네네.
어.
경찰이 아무것도 안 했어요, 대구에서.
어.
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세훈 입장에서 억울하죠. 나는 내 측근들까지 다 압수하고
네네네.
네네.
예.
탈탈 털었는데 쟤는 뭐야?
네네.
따지고 보면 명태균과 훨씬 더 오랜 인연을 맺고 도움을 받은 홍준표가 오세훈의 그러니까 10배 정도 돼요.
그렇습니다. 홍준표인데.
근데 수사를 1도 안 했어요.
어.